도리랑
순이랑.
신냐 신냐 우리 다람쥐가 됐어.
우와, 귀여운 다람쥐다.
이거 봐라, 꼬리도 있지.
우와, 꼬리가 진짜 통실통실해.
후후, 우리는 날쌘돌이 다람쥐.
<laughs> 우와, 귀여워 귀여워.
<laughs> 순이 진짜 귀엽지?
응.
우리 이 다람쥐, 요 친구 다람쥐도 있다.
우와, 친구도 귀여워.
<laughs> 순이야, 근데 우리 여기에 권투 글러브를 끼고 있지?
왜 권투를 하려고 하지?
우리는 권투하는 다람쥐니까.
번지 번지 번지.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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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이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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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laughs> 번지 번지 번지.
<laughs> 순이야, 여기 다람쥐 타이쿤에서 우리 땅을 엄청 크게 넓혀보자.
<laughs> 알겠어?
여기 한번 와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봐, 여기가 도리 땅이야, 도리 땅.
우와, 도리 땅 진짜 조그맣다.
이건 얘 바로 도토리지, 도토리.
도토리야 이거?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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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부셔 부셔.
도토리를 부숴 부숴 부숴. 오예.
<laughs>
<laughs> 순이야, 이렇게 도토리를 얻어서 여기 가운데 가면은 도토리를 갈아서 잼으로 만들어줘.
우와, 도토리 잼이야?
오, 생겼다 생겼다.
와, 귀여운 잼이네.
맛있는 도토리 잼. <laughs> 이걸로 여기 가서 땅을 사면 된다고.
냐냐냐냐냐냐냐. 오!
이렇게 도토리 잼을 써서 짠짠짠.
우와, 땅이 넓어지고 있어.
그치 그치?
응!
순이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응!
이렇게 이렇게 도토리 됐었다.
도토리 도토리.
<laughs> 그거 내 땅인데요.
어, 알고 있어.
순이는 여기 가서 해야 돼.
어, 순이 순이 땅 있어?
<laughs> 여기가 순이 땅이야.
어, 나도 해볼래.
<laughs> 우리 그러면 멋진 땅을 한번 넓혀보자.
응?
간다 간다 간다. 여기서 도토리를 열심히 캐서 헛들 헛들 펀치 펀치.
헛들 헛들.
순이도 펀치 잘 되지?
응.
이렇게 도토리를 많이 모으세요.
응?
다람쥐들은 이렇게 도토리를 모은다고.
오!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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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오, 이거 진짜 크다.
오!
예!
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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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시.
여기서 잼으로 바꿔주면 오케이! 나 백팔십억 개 생겼어.
오케이. 오!
그럼 이거 다 바꿔야겠지?
도리야, 여기 알 같은 게 생겼어.
응? 알이 있다고?
응.
알도 한번 때려봐 때려봐.
알 때려?
응? 나도 알이 없는데요?
어? 어?
나도 알...
얘 뭐야?
왜 왜 왜?
화가 난 다람쥐가 생겼어.
어디 어디에?
여기.
오! 여기 화난 다람쥐다, 화난 다람쥐.
얘 왜 이렇게 화가 났지?
<laughs> 얘네 순이를 도와주는 애인가 본데요?
와, 착한 애였어.
이거 봐, 이거 도토리 캐잖아.
우와. <laughs>
어? 여기 알이 있는데? 우와! 순이야! 화난 다람쥐도 좋은 거다.
아, 좋은 거야?
여기에 베이컨도 있고 뉴비도 있어.
오, 그러네.
너도 빨리 알 찾아야겠다. 알 찾아.
우와.
알 찾으러 가자.
근데 이거 수영하는 거 너무 귀엽잖아.
<laughs>
<laughs> 여기서 수영한 거 있지.
누가 수영하는데?
쭈쭈쭈쭈쭈.
나도 <laughs> 나도 같이 하자.
<laughs> 붕덩붕덩.
붕덩붕덩. <laughs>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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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프.
난 빨리 도로, 더, 이거 도토리에 있어.
응, 나도 나도 나도.
땅을 넓혀야지.
근데 나는 왜 부화가 안 나오지?
<laughs> 도리는 어때요?
<laughs> 오, 나왔다!
나왔어?
나의 다람쥐 부화! <laughs> 이거는 잼이 이백 개나 필요한데요?
오!
나 빨리 가서 그러면 부화부터 만들어야지. 펀치 펀치 펀치. 됐다. 여기서 바꾸면 오케이! 오! 나 모자라다! 이백 개 필요한데?
오!
펀치 펀치 펀치.
나 지금 백팔십팔 개. 수니 잘 만들고 있어요?
수니 땅 진짜 넓어졌는데?
어, 나도 빨리 빨리 빨리. 순이는 부하가 있어서 그래.
어!
<laughs> 나도 여기 가서 잼을 쓰면은, 어? 잼 안 써지는데?
잼이 안 써져?
어, 펀치해야 된다. 펀치, 펀치. 알아, 깨어나라.
뭐지, 뭐지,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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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오예, 나는 뉴비 났지.
에?
순이야, 제일 안 좋은 거 나왔어요.
<laughs>
<laughs> 화가 난다. 오, 수니 진짜 빨리 했네?
수니 진짜 넓지?
수니 또 올라왔다, 또.
어? 알랐다.
어, 이럴 수가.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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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laughs> 순이가 나보다 훨씬 빨리 하겠는데요?
수니 다람쥐 적성이 맞나봐.
뉴비 친구 빨리 잘하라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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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빠샤 빠샤 빠샤. 순이보다 더 넓게 땅을 만들어야지 나냐.
응?
순이야, 그럼 나 안 되겠다. 여기에 가서 그거 해야겠어.
뭐?
나 이거 알 하나만 열어볼게요.
알겠어?
그러면 이거 구십구짜리 한번 열어볼게.
응?
경찰이 제일 좋은 거네.
뭐, 경찰?
경찰 나와라.
다람쥐 경찰!
뚜루롱. 알 펀치 펀치 펀치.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뉴비 나왔다. 이럴 수가.
<laughs> 도리는 내 미래야.
<laughs> 순이야, 나 뉴비 두 마리인데요.
어? 이거, 이거, 알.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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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우와! 나도 뉴비인데?
<laughs> 순이도 뉴비 나왔어?
<laughs> 근데 뉴비도 진짜 귀여워!
응, 뉴비 완전 귀엽게 생겼어.
응!
순이 빨리 여기 땅 넓혀보세요.
네?
펀치 펀치.
펀치, 펀치, 펀치.
<laughs> 도토리는 다 내꺼, 도토리는 다 내꺼.
도토리는 다 순이 거라고!
이거 내 건데요.
에?
어? 나 돈이 없다, 돈이 없다.
돈 없어?
응, 열심히 돈 벌어야지. 도토리를 모아서. 순이야, 여기 보니까 저기 끝까지 가야 되나봐.
저기 끝까지?
응, 우리 반 정도 왔는데요. 여기 다시 팔고. 오케이, 사백 개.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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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laughs> 순이 잘하고 있지?
응!
여기 보면은 업그레이드 하는 것도 있어. 어, 근데 엄청 비싼데요?
<laughs>
어, 천 개나 있어야 되는데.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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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순이도 잘해보세요. 누가 더 빨리 가나자.
우와, 수니 떨까지롱.
순이 또 올라왔어?
응!
나는, 나는 왜 안 나오지?
근데 뉴비야, 뉴비.
아, 또 뉴비 나왔어?
응!
순이 세 마리네, 그러면?
어, 세 마리.
우와, 좋겠다.
어허?
<laughs> 얘들한테 얼른 얼른. 너는 왜 알이 안 나오는 걸 것이냐?
도리, 도리는 얘한테 안 나와.
오, 나왔다, 나왔다, 알 나왔다.
나왔어?
예, 예! <laughs> 빨리 돈을 모아서 알을 열어야지.
응?
도리도리 펀치 펀치!
도리도리 펀치.
<laughs> 여기 다람쥐 펀치로. 다람쥐 근데 꼬리가 진짜 크다, 그치?
그러게?
오, 점점, 점점 커지는 것 같은데? 아까보다 커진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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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빨리, 빨리 도토리 파야지.
<laughs> 뉴비들 나를 줘라!
저저저저저.
나 이번에는 좋은 거 나오겠지?
응!
나 경찰 나왔으면 좋겠어, 경찰.
나도 경찰하고 싶어!
<laughs> 여기서 이렇게 빨리빨리 캐서.
어? 근데 내 앵그리는 어디 갔지?
앵그리 저기 일하고 있는데?
일하고 있어? 아, 저기 일하고 있다.
<laughs> 나 보인다, 보인다.
에?
앵그리도 열심히. 순이 그럼 지금 세 마리예요?
세 마리예요.
나도, 나도, 나도. 왜 순이가 더 많이 나오지?
에?
<laughs> 이렇게 열심히 모아서.
도토리가 너무 맛있어서 나 자꾸 마, 도토리 먹고 싶어. 냐냐냐냐냐냐.
냠냠냠냠, 도토리는 맛있지.
도토리는 다람쥐 주식이라고.
그럼.
월에 이만큼 들어오는 거야.
<laughs> 왔다 왔다. 수니 나 여기 올라간다.
어?
펀치 펀치 펀치. 알까기 알까기 알까기.
알까기 알까기 알까기.
어, 순이야, 나 또 뉴비 나왔는데? 어, 이랬지가.
<laughs> 뉴비 세상등이래요.
<laughs> 뉴비가 벌써 세 마리라고.
<laughs>
어, 이럴 수가 큰일 났는데. 순이보다 완전 느릴 것 같은데?
맞아, 내가 훨씬 빨라.
어, 또 나왔다, 또 나왔다.
또?
어이, 또 나왔다. 예, 지금이 기회다.
우와.
순이를 역전해야지. <laughs> 우리 뉴비 다람쥐들 열심히 하라고.
우와.
여기 돈 모아서 또 알려라 이제.
응?
순이는 어디까지 갔어?
순이 저기 끝에 있어.
우와, 순이 진짜, 우와, 진짜 멀리 갔네.
순이 일자로 파고 있다고.
안 되겠다. 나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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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에?
도토리를 캐라 친구들.
도토리다 냐냐냐냐냐.
<laughs> 그러면 순이를 따라잡으려면 경찰이 나와야겠는데?
경찰은 도리한테 안 갈걸.
경찰 나올 건데.
안 나올 건데.
<laughs> 여기 빨리빨리. 다람쥐 냥냥펀치. 초초초초초초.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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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그럼 다람쥐도 순이야. 이게 또 진같이?
쥐?
응, 다람쥐잖아, 다람쥐.
어, 그런가 보다.
그럼 진이랑 친구네? <laughs> 진이 사촌인데요?
찌찌찌찌찌찌. <laughs> 진이 사촌이었어.
<laughs> 나중에 진이 불러와야겠다, 그치?
맞아, 진이도 엄청 친하게 잘 지낼 것 같아.
<laughs> 다람쥐랑 우리 생쥐 진이랑 친구예요.
응?
이렇게 다 부수고. 와, 뉴비 다람쥐 진짜 열심히 일한다.
응.
순이도 열심히 일해?
순이 일하고 있지. 냐냐냐냐냐, 나는 다람쥐, 다람쥐.
<laughs> 이렇게 이걸 팔아서 나 또 연락한다.
어?
간다 간다 간다. 알이 저 끝에 있구나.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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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지나가면서 펀치. <laughs> 지나가면서 자꾸 펀치 날려줘야겠다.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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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여기 알까기 툭툭툭툭툭툭툭툭툭툭툭. 경찰 나와라.
우와!
오예, 경찰 나왔다.
와, 진짜?
순이야, 경찰 다람쥐야.
우와, 도리는 다 열고 있네?
어, 이거 진짜 빠르다, 진짜 빠르다.
우와.
순이야, 구경하러 와봐.
알겠어?
어, 경찰 다람쥐 한번 얼굴 한번 볼까요? 경찰 아저씨겠지? 오, 수염난 아저씨다.
<laughs>
<laughs> 수염난 아저씨가 나를 도와주러 왔죠.
응?
순이야, 나 이제 속도를 높일 거야.
어, 진짜?
응.
오, 도리 부럽다.
<laughs> 나는 이제 네 마리라고. 여기 다 부수고. 그 다음에 우리 그거 업그레이드도 해보자. 여기 속도 같은 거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
어, 진짜?
응. 여기 다 부수고. 나 그럼 속도 업그레이드 해봐야겠다. 너무 느린 것 같아요.
오!
이거 팔고 천 원 모으면 되겠지? 여기 잼 천 개!
깬 천 개?
됐다!
우와!
업그레이드 들어가서 음, 여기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를 늘리자!
나도, 나도.
예! 어, 수니 이거 많이 안 늘어나는데?
어, 그럼 난 안 해야겠다.
<laughs> 이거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럴 것 같은데요?
<laughs> 나 빨리 열어서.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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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와, 베이컨 친구 나왔어.
오, 베이컨 다람쥐도 있어?
응.
순이는 진짜 좋네.
우와?
<laughs> 난 오, 나도 나왔다.
나왔어?
예! 근데 팔백 개나 필요한데?
어, 이럴 수가.
어, 잼을 팔백 개나 모아야 되다니.
<laughs>
펀치, 펀치, 펀치!
펀치, 펀치.
나 그러면 저것도 부화시키러 갔다 올게.
응?
나 지금 다람쥐 네 마리라서 이제 순이 따라잡을 수 있어.
오, 진짜?
응. 이렇게 맵을 보면, 오! 오! 순이 거의 다 갔네?
순이는 일자로 파고 있잖아.
나도 한 줄로 파야겠다. 저거. 저거만 열고. 빨리빨리 순이를 따라잡자. 펀치, 펀치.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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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이 갑니다.
<laughs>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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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우와, 마지막 부분에는 진짜 많이 필요해.
그치?
오!
원래 마지막에 가기 힘들다고? 응, 안녕.
하지만 난 얼마 남지 않았지.
다람쥐 친구 우리 집에 놀러 왔다.
놀러 갔어?
어, 여기 우리 집이라고 친구.
<laughs>
<laughs> 여기서 도토리를 캐가다니.
다람쥐야, 다람쥐야.
그게 무슨 노래예요?
노래 몰라?
응.
다람쥐 노랜데?
어, 나 처음 듣는데?
어?
나도 다람쥐 노래 알아. 산 다람쥐 다람쥐 어디를 가느냐?
그거는 순이 노래잖아. 깡짱 깡짱 뛰어서 도토리 먹으러 가지요.
<laughs> 나는 또 뉴비가 나왔지?
<laughs>
<laughs> 내 자꾸 뉴비 나 나오는데? 너 그럼 이제 일자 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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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많이 필요해.
몇 개 필요한데?
천, 천육백 개?
천육백 개?
진짜 많이 필요하다, 끝에는.
우와, 완전 많이 필요하네? 그치?
많이 많이 모아야겠는데?
다람쥐 힘을 내라 다람쥐들!
힘을 내라!
<laughs> 우리는 할 수 있다! 영차 영차!
<laughs>
다람쥐! 오, 이 친구 끝까지 갔나 보다.
오!
끝까지 가니까 처음부터 시작하네요.
오!
우리도 빨리 끝까지 가보자.
나도 나도!
힘내라 다람쥐들! 힘내라 다람쥐들!
다람쥐 잘한다 잘한다!
<laughs> 여기 다 부수고.
응?
우리 이제 거의 다 끝나가죠? 이거 빨리 부수고. 다음 단계는 또 어딜까?
다음 단계는 또 다른 게 나오겠지?
응, 여기는 약간 피크닉하는 장소 같아, 그치?
맞아!
소풍 온 것처럼 여기, 여기 도시락 바구니도 있고, 여기 벤치도 있고.
우와, 이거 너무 느리다 근데.
왜?
어, 천 개 넘게 모으기가 너무 힘들어.
<laughs> 천개 모으기 힘들어요?
응!
나도 이거 한 번에 한 번에 많이 모아서 가야지. 펀치, 펀치, 펀치. 우리의 펀치, 펀치, 펀치.
펀치, 펀치, 펀치!
<laughs> 두두둥, 이것도 열고. 두두둥.
순이도 잼 먹으러 갑니다. 잼, 잼을 주세요.
우와, 와, 구백 개만 있으면 되는데.
우와!
응, 순이가 먼저 하겠네.
순이 간다, 간다, 간다. 우르르르르르. 친구들, 이래라고 일!
<laughs> 순이는 마지막이지?
순이 마지막인 것 같은데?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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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빨리 부수고.
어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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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 아이고, 너무 멀다, 너무 멀다. 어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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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
<laughs> 구백 개니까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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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순이를 따라서 가야지. 빨리, 빨리, 빨리. 이거만 캐면.
와, 안 돼! 마지막에도 이천 개 넘게 필요해!
아, 그래? <laughs> 그러면 그것까지 모아서 가야겠다, 나도.
어! 큰일 났다!
역전할 찬스가 생겼구만.
순이 영 개인데 지금?
<laughs> 이천 개 필요하다고?
어.
그럼 난 삼천 개 모아서 가면 되는구만.
오, 이럴 수가.
저저저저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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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빨리 빨리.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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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할 거야.
<laughs> 우리 경찰 다람쥐가 역전시켜주겠지?
에?
너는 로벅스가 있었다고?
로벅스도 썼어?
아까 처음에 하나 알 열었잖아.
로벅스 썼는데 순이한테 지면 도리 바보래요.
안돼! <laughs> 이럴 수가!
<laughs>
빨리빨리! 도리펀치 도리펀치 도리펀치!
순이 펀치 펀치 펀치. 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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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시.
<laughs> 순이야, 이거 끝나고 우리 권투 한 판 할래요?
어, 그러자. <laughs> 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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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시.
다람쥐 권투 한 판 하자. 순이도 펀치가 강력한데?
에?
<laughs> 이렇게 열심히 모아서 이천 개라고? 그럼 나 몇 개 있어야 되지?
이천 개 넘게 필요하던데?
계산이 안 돼, 계산이. 이거 빨리 부수고. 나도 한번 갔다 와야겠다, 이거 부수고.
응.
이거를 도토리로 바꿔주고. 이천 개 있다, 나도.
이천 개나 있어?
응. 열심히 일해라, 우리 다람쥐 군대!
열심히 열심히 일해라!
<laughs> 도리의 다람쥐 군대 잘하고 있어요. 여기 헤엄쳐서 가야지. 풍덩, 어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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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퍼.
나 얼마나 남았지 저기?
<laughs> 나는 수영하는 다람쥐.
어, 찌찌찌찌찌찌.
역전 찬스다! 됐다. 오, 이 끝에 또 있네?
그때 더 있다니까?
오, 칠백 개, 칠백 개, 칠백 개만 있으면 돼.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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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어, 됐어, 됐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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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먼저 해야지! 가자, 가자.
안 돼, 안 돼. 오, 순이 끝까지 다 갔다. 친구들 힘내.
순이, 순이 간다, 간다! 달려, 달려! 점프, 점프!
오, 순이 저기 있다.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열심히, 열심히 해. 칠백 개니까?
어?
너 이제 가도 될 것 같다.
어? 안 돼, 안 돼! 도리가 이길 것 같은데?
오, 이거 나 근데 팔고 와야 돼.
와, 순이 잘했다, 잘했다! 두두두두두!
<laughs> 안 돼.
예! <laughs>
이럴 수가, 순이한테 지다니.
순이가 이겼다, 여러분!
나는 로벅스까지 있었는데. <laughs> 나는 다람쥐가 다섯 마리나 있다고.
<laughs> 그럼 나 월드 투로 가볼게.
응.
쭉.
나도 곧 갈 거니까 기다리세요.
오, 여기는 농장이래, 농장.
아, 농장이야?
응.
나도 간다, 나도 간다. 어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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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해서 나도 농장으로 가겠어요.
에?
여기 오면 이제 농장 갈 수 있겠지?
응.
오또또또. 우와, 로켓이다!
로켓!
우와, 순이도 이거 타고 갔어?
아니, 나 로켓 안 탔는데?
로켓 타고 월드 투로 간다! 짠짜라짠! <laughs> 어? 순이야, 내 다람쥐 부하들 다 없어졌어.
어? 도리 어디 간 거야?
이거 두 마리밖에 못 데리고 오나봐.
아, 나도 뉴비가 다 없어졌어.
어, 이럴 수가.
<laughs>
<laughs> 이번에 농장이구만. 우리 여기 조금만 해볼까?
응.
우와, 알도 있다. 이번엔 좋은 알 나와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나왔다.
알 있어?
오호호. 화난 거 나왔어, 화난 거.
순이는 왜 알 안 주지?
응? 그리고 이거 뭐지? 순이 여기 돼지가 있는데요?
돼지?
안녕, 돼지 친구.
<laughs>
돼지 등에 타자. <laughs> 난 돼지가 생겼지.
돼지가 왜 나와?
순이는 여기 닭 있네, 닭.
어?
여기 꼬꼬댁 있네, 꼬꼬댁.
어디?
여기, 여기.
와, 꼬꼬댁이다!
<laughs> 병아리도 세 마리나 있고.
와, 너무 귀엽잖아.
수니 어때 어때? 여기 다람쥐 놀이 진짜 재밌지?
완전 재밌어, 완전.
우리는 주먹이 아주 아주 강한 다람쥐들이죠.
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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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맞아라 맞아라 맞아라.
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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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받아라. <laughs> 그럼 도리순이와 함께하는 신나는 로블록스 모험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친구들.
<laughs> 친구들 안녕.
수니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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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펀치 펀치 펀치.
<laughs>
예. <laughs>